안녕하세요. 2024년 12월입니다. 이제 겨울이네요. 미국 주식은 여전히 전고점을 갱신하며 오르고 있고 미국 시중금리는 드디어 상승세를 멈추고 하락 반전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한국은행은 두 번 연속으로 금리 인하를 단행했고요. 국고 10년물 국채 금리는 급격하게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번 달은 채권부터 살펴볼까요? 미국 10년물 국채금리부터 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드디어 상승하던 금리가 고점을 찍고 하락 반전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트럼프 당선을 선반영해서 앞으로 4.1% 수준까지 올라갈 것을 전망했지만 그보다 더 많이 올라서 4.4%까지 상승했다가 급격하게 반락하는 모습입니다. 그동안 미국 장기채 투자해서 10% 이상 하락했었는데요. 잘 참으셨습니다. 앞으로 만회가 좀 되면 좋겠습니다. 자, 국고채 10년물 금리입니다. 미국에 비해서 큰 상승은 없었고 횡보하는 느낌이었었는데 지난 한 달간 급격하게 하락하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이 전격적으로 예상을 깨고 금리 인하를 단행한 결과겠지요. 한국의 경제 전망이 너무도 좋지 않습니다. 따라서 장기 국고채 상품의 전망이 매우 좋습니다. 최근에 국고채 30년물 상품에서 큰 수익이 생기고 있습니다. 한 달간 추천 채권 상품에서 얼마나 수익이 발생했는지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단연 장기 국고채의 상승률이 대단합니다. 3개월간 횡보하다가 한 달간 급등하는 모습입니다. 이보다 만기가 짧고 회사채 위주의 종합채권도 2%의 상승률이라고 하면 대단히 높은 상승입니다. 미국 채권은 월 중간쯤에 하락 반전하는 모양새인데요. 한 달간 단위로 보았을 때는 거의 변화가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저점을 기준으로 본다면 장기 미국채는 3% 정도 상승한 상태입니다. 트럼프 당선 가능성과 확인으로 인한 선제적 금리 상승이었고요. 되돌림 현상으로 해석됩니다. 트럼프의 관세 정책과 이주민 정책으로 인플레이션을 말하는 사람들이 많다고 합니다. 금리가 다시 올라갈 수 있다는 예측이죠. 소수지만 반대로 전망하는 채권 전문가도 있습니다. 저는 이 후자에 논리적으로 더 끌리더라고요.
어차피 금리도 예측하려는 마음보다는 대응한다는 자세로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미국 금리가 하락 반전해서 너무도 마음이 안도가 됩니다. 월간으로 미국 금리와 한국 금리를 비교해보면 방향성은 거의 동일하게 움직이고 그 변동폭은 서로 차이가 왔다 갔다 하는 정도입니다. 그동안 미국 금리가 많이 올라갔으니 더 큰 하락의 가능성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엔 미국 주식입니다. 여전히 강하게 상승합니다. 월 중에 새로운 신고가를 기록했고 최고점입니다. 최근 1개월, 3개월, 6개월의 상승률 평균값은 9.5%로서 지난달에 6%대에서 더 상승 강도를 높여가고 있습니다. 지난 한 달간은 S&P 500 기준으로 5.3% 상승했고요. 이것은 국고채 30년물보다는 못 미치지만 대단한 상승임에는 분명합니다. 자꾸 딜레마에 빠집니다. 주식시장만을 쳐다보면 그런 생각이 강화되지만 채권금리가 하락 반전해주는 모습이어서 제 결론은 이번 달에도 역시 채권입니다. 내년 초까지는 안전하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스닥이죠. 역시 월중에 역사적 고점을 갱신했습니다. 한 달간 상승률은 S&P 500과 비슷한 5%대 수준입니다. 환율입니다. 지난 10월에 대단한 환율 급등이었었는데 그 상승세를 어느 정도 이어가는 11월이었습니다. 환율 1,400원을 현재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매우 높은 수준이라 생각하고 미국채는 그래서 헤지 상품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환 노출된 미국채를 2, 3개월 전에 추천드렸다면 더 좋았을 텐데 하고 아쉬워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손실도 많이 줄었을 텐데요. 예. 이쯤에 헤지 상품으로 전환한다면 꽤 좋은 판단이었을 텐데 말이죠. 예. 지나고 나서야 뭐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만은, 다만 해외 상품을 투자할 때는 환 노출된 상품으로 투자해야 하는 원론적인 부분을 좀 간과한 인과응보가 아닐까 하고 반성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번 12월을 또 힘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는 좀 춥겠지만 따뜻한 마음 지닐 수 있는 겨울 나시기 바랍니다. 성공 투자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